벙커 레슨은 이렇게 딱 봐가지고 이런 갈퀴 자국이 많잖아. 그러면 딱 봐, 아, 여러 번 쳤구나.
그쵸, 그건 알죠.
이런. 골 치는 사람들 다 알 거 아니야.
무조건 알죠.
그러니까 지금 조 깨끗한 상태에서 원샷에 끝내야 돼. 자, 이번에는 우리 저 맹동섭 프로에게 벙커샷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굉장히 그 벙커샷 하면은 사람들이 일단 벙커에서 탈출은 어느 정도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공을 치는 사람들이라 그러면 이제 거리 조절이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 상황은 좀 짧은 거리의 벙커샷인데, 이 앞에 턱이 있고 핀까지 거리 한 약 한 십 미터.
네. 네, 한 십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턱을 넘어서 또 내리막이잖아요.
내리막이죠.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육십 도 웨지를 칠 것 같고, 예.
네, 무조건 육십 도를 치야죠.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 위치나, 어, 샷하는 테크닉 하는 요령 이런 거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죠.
네, 알겠습니다. 일단 벙커샷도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제가 너무 랍샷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가-, 하는 방법은 비슷해요.
예.
비슷한데 좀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느낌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파르게.
아, 백스윙을 조금 더 가파르게.
네, 네, 백스윙을 좀 가파르게 올리시고, 또 가장 좀 중요한 게 이게 공이 아마 대부분 아마추어들이 공을 띄려고 자꾸 이렇게 들어치시잖아요.
음. 예, 예.
들어치신다고 해서 공이 뜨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음.
무조건 클럽 페이스 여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클럽 페이스가 가-, 열고 들어 올리지 마시고 오히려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내린다는 느낌을 하셔야지 미스가 좀 덜 나거든요. 근데 클럽 페이스가 열려있기 때문에 밑으로 가도 충분히 탄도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클럽 페이스를 열어서 클럽의 바닥면으로 모래를 강하게 내려친다.
네, 내려친다는 느낌을 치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바닥면으로 치면은 모래가 파이지가 않으니까, 예, 그렇게 내려친다.
네, 많이 좀 덜 파이는 거죠.
랍샷 지난번에 할 때는 약간 훅 그립에서 이렇게 cupping 상태를 유지하고 샷을 했는데 그립의 변화는 있나요?
네, 이것도 좀 변화가 좀 있을 수가 있는 상황이 있-, 있으면 또 변하거든요. 왜냐면 이 지금 같은 경우는 벙커 지금 공간도 좁고 짧은 벙커샷이잖아요.
음. 네.
이럴 때는 제가 말한 것처럼 약간 위크하게, 예, 윗그립 잡으면은 네, 확실하게 열려 맞고 거리가 좀 덜 나가게끔 치는 경우에는 이렇게 윗그립을 잡고요.
윗 그립으로. 어, 확실하게 열려 맞게. 음, 음. 그 벙커샷 한번 셋업 한번 다시 설명해 줄래요? 공 포지션을 어디에 놓고 겨냥을 어디를 하는지.
네, 공 포지션은 뭐 중간에 지금 같은 경우 중간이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한 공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 이쪽 왼쪽에, 그럼 제가 이쪽 옮기겠습니다.
음. 왼쪽으로. 네.
왼쪽을 한 두 개 정도로 놓으시고요. 그리고 당연히 클럽 페이스 열리면은 방향을 왼쪽으로 봐야겠죠. 그러니까 공 당연히 한, 한 열 시 방향?
음.
열 시 방향을 보게끔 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궤도도 중요해요.
음.
궤도도 너무 안쪽으로 들어서 이 핀 쪽으로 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선상, 그냥 이 스탠스 선상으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치시, 예, 방향대로 치시면은 왼쪽으로 한다 해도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 열린 방향으로 공이 가거든요.
방향대로, 어,
그래서 이거를 신경을 마-, 쓰지 마시고 이 스탠스 방향대로
음, 그대로 열어서.
궤, 궤, 그 궤도로 이렇게 치시면 될 거예요.
음, 전에 그 어떤 프로들은 레슨할 때 모래를 좀 얇게 뜨기 위해서 약간의 in to out 궤도를 치고 하는데, 지금 맹프로는 그냥 아주 정상적인 그 궤도대로 굳이 뭐 in to out으로 치지 않고,
네. 근데 in to out으로도 해보고 다 저는 벙커샷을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그냥 제일 기본적인 벙커샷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in to out으로 하다 보면 미스가 너무 뒤에, 공 뒤에를 맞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이 lie가, 이 벙커가 평탄하지가 않잖아요.
아,
평탄하지 않고 뭐 오르막 lie에서 in to out을 치는 거는 좋죠.
음.
근데 이런 평평한 lie도 있고 뭐 내리막 lie도 있기 때문에 in to out으로 계속 하시다 보면은 그만큼 공 뒤를 맞히기 때문에 미스샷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나도 오래전에 한번 맹프로가 아, 이거 새로운 벙커샷 배웠다 그러고 자세 낮춰가지고 이렇게 손목 팍 틀어서 치는 거 있었는데 그거 이제 안 해요.
<laughs> 절대 안 해요. 그 이후로 제가 topping을 엄청 치고 나서 제가 그 이후로 안 합니다.
아, 그것도 좀 약간 특이한 방법 중에 하나였었는데.
그거 제가 프로님이 좋아하시는 가오.
가오?
그렇게 치시면은 스핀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냥 그래서 그린 맞으면은 스핀이랑 백스핀 엄청 많이 끌려서 그때는 어린 마음에 가오를 따져서 제가 많이 해봤어요.
아, 예. 음. 그거는 내가 보기에도 너무 이렇게 그 얇게 낮게 in to in으로 다녀서 모래를 정말 얇게 뜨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얇게 떠야 돼요.
예, 그만큼의 좀 위험 부담이 많이 있는 거죠.
예, 위험 부담도 있고 컨택하기도 어렵고 거리 맞추기도 어렵죠.
음, 오케이. 한번, 예, 샷 한번 보여주시죠.
네, 한번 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정도면 한 몇, 몇 발?
지금은 한 뭐 대충 한 열두 발 될 것 같은데,
예. 아니, 붙이는 요 평상시의 자신감.
아, 붙이는 거요? 아, 평상시 자신감이면은 무난하게 한 다섯 발?
다섯 발. 예, 내가 보기에도 한 다섯 발 안에 붙으면은, 아, 나이스 샷인 것 같아요.
네. 다섯 발이면 나이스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다섯 발.
오우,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공이 안 보이는데 한번 봐주시겠어요?
두 발.
와우! <laughs> 성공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여기 그 모래 파인 거 보니까 확실히 스탠스 방향대로 그 제대로 들어갔고, 공 위치가 여기 있었으니까 공에서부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네. 예, 스탠스 방향대로. 예. 네. 뭐 한, 네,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뒤에서 들어갔네요.
네.
그리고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이 클럽 페이스를 열어놓고 이 밑바닥으로 때린 거를 증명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모래가 얕게 파여야 돼요. 이게 깊게 푹 들어가는 공들이 보면은 굉장히 아마추어 골퍼들 많이, 벙커샷 많이 세게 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지금 그 맹프로 스윙 보면은 아주 가볍게 클럽을 들었다 놓듯이 가볍게 치니까 그래야지 벙커샷은 이렇게 쉽게 나올 수가 있는 거.
네.
그거 잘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저기 먼 벙커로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먼 벙커 뭐니까 내가 할게.
예. 아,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자, 이 위치는 아까는 굉장히 그 짧은 거리의 벙커샷이고 이제는 좀 긴 거리예요.
네.
지금 약간의 완만한 경사의 내리막이 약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핀까지 거리는 약 한 이십오 미터.
네. 네. 네, 이십오 미터 정도 되죠.
이런 경우에 그린에 올리는 건 사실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문제는 없죠.
근데 긴 거리 벙커샷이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치나요?
네. 아, 저는 제일 골프 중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한 삼십 미터, 오십 미터 벙커샷이라 생각해요.
그럼 삼십 미터로 갈까요, 우리? 오십 미터로 갈까요? 더 어렵게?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어렵습니다. <laughs> 지금도 충분히 어려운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거리 맞추기가 진짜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이거를 아, 육십 도를 가지고 세게 쳐야 되나 막 그렇게 했는데 클럽을 바꿔보니까 쉬운 방법이 또 생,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예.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클럽을 오십이 도로 치는 경우가 좀 쉽다고 생각해서 한번 이런 거는 다 거의 다 오십이 도로 쳐보는 것 같아요.
내가 그, 그럴 줄 알고 내가 오십이 도로 갖고 왔어요. 오십이 도로?
<laughs> 잘하시네요, 프로님, 저를.
<laughs>
<laughs>
예, 오십이 도 웨지로. 그럼 샷하는 요령은 육십 도하고 똑같이?
네, 똑같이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요령을 써서 아, 굴려야겠다, 더 멀리 쳐야겠다, 막 클럽 페이스를 다, 닫아놓고 쳐야겠다 하는데, 닫아놓고 치면은 이 날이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네, 더 깊숙이 파여서 거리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예, 블라인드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그냥 클럽 페이스 열고 이것도 바운스를 친다는 느낌으로.
음. 여는 정도가 아까 육십 도 웨지 칠 때는 완전히 바닥에 하늘을 보게, 얼굴을 보게 그렇게 열었는데 오십이 도도 그렇게 열어요?
네. 어, 이거는 그렇게 많이 열지 않아요. 근데 아까 같은 상황은 좀 많이 뛰어야 되고 짧게 가야 될 상황이니까 열었는데, 평상시에는 저도 그, 그렇게 많이 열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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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아까만큼은. 근데 이제 살짝 정도 열었는데 그 정도, 예, 그냥 스탠다드하게 아니면 뭐 한 요 정도 쓰면 요, 요, 요 정도.
음, 요거는 요 정도.
네, 요 정도 치죠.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웬만한 아마추어 골퍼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열은 거예요.
그렇죠.
그죠?
많이 연 건데 이게 많이 연 게 아니에요, 생각보다.
네, 맞아요.
네.
완전히 눕힌 게 아니고, 예.
아자이 높은 게 한 이 정도인데 한 진정한 이 정도만 열어놓고 치면 될 것 같아요.
야, 이 정도는 이거 눕힌 게 아니라 뒤집어진 건데 이쪽 이쪽.
어, 제, 저희 걸고 치는 거죠.
<laughs>
<laughs> 근데 이 정도 열어야지 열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맹프로가 이 손재주가 워낙 있어서 그런지 클럽 페이스 열 때 진짜 막 이렇게 열고 치더라고요.
네.
앞에가 막 들릴 정도로.
네. 네.
아침에 보면 하여튼 이런 그 웨지 가지고 장난을 정말 많이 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숏 게임이 좋은 것 같아요. 볼 포지션하고 그럼 한번 샷을 한번 보여줄래요?
네, 볼 포지션도 네, 똑같이 그냥 왼발에 그냥 공 한 왼쪽 두 개 정도 생각하시고, 근데 이거는 이제 클럽 페이스를 조금 많이 열진 않고 좀만 열다 보니까 그만큼 방향은 뭐 아까는 열 시였으면 지금은 한 열한 시?
아까와 똑같이 왼발에? 네. 네. 열한 시. 음.
살짝만 왼쪽 보는 정도, 그 정도를 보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스윙하는 방향은 그냥 스탠스 방향대로 노멀하게, 잔재주 안 부리고.
네, 스탠스 방향으로 치시고, 뭐, 네, 잔재주 안 부리고 그냥 뭐 몸이 이렇게 들리거나 뭐 그게 아니고 하체는 잡아두시고 그냥 땅으로 넣는다는 느낌으로, 낮게 느낌, 넣는다는 느낌.
예. 음. 낮게. 음. 좀 팔로우 스루가 좀 약간 낮게 간다는 그런 느낌도 들겠네요.
네, 낮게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저 공 안에 넣을 자신 있어요?
<laughs> 아, 저 아까 너무 잘 쳐놔가지고 좀 부담스러운데 얼추 비슷하게는 쳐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어, 진짜요?
네.
이 정도 롱 벙커샷 평상시 같으면 적어도 한 다섯 발 정도 안에만 들어가도, 예,
그렇죠. 다섯, 솔직히 벙커샷은 다섯 발 안쪽에만 치면은 아, 훌륭한 베스트 샷인 것 같아요.
훌륭한, 예, 그런 샷인데, 지금 이 정도도 사실 다섯 발 안에 들어가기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엄청 어렵죠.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자신만만하게 자꾸 얘기해가지고 좀 부담스러운데.
평상시에 성격이 원래 자신이 있으니까. 오, 잘 떨어졌어요.
아, 아, 라이가 조금 다르게 봤네요, 제가.
아, 끝에서 좀 왼쪽으로 굴렸는데 그래 잘 쳤네.
네, 네, 잘 치는 샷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 그 모래가 파인 게 아주 크게 파이지도 않았고, 그 스윙 자체도 아주 크게 안 했어요, 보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오십이 도를 치니까 공이 런이 좀 생기네요.
네, 그렇죠. 클럽 페이스를 많이 열지 않았으니까 그만큼 런도 많았고요.
음,
일단 오십이 도가 가장 게, 가장 중요한 게 스윙 크게 안 해도 멀리 가는 이유 때문에 오십이 도로 치는 거예요, 제가.
음, 아주 중요한 팁인 것 같아요. 사실 꼭 오십이 도가 됐건 아니면 가끔은 뭐 피칭 웨지도 괜찮아요. 거리가 더 멀면은.
어, 그럼요. 네.
근데 클럽 페이스를 조금 열고 원래 평상시에 벙커샷이 내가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 그러면 그 똑같은 벙커샷으로 똑같은 테크닉으로 클럽만 바꿔서 이렇게 하면은 이 긴 거리 벙커샷이 훨씬 더 쉬워질 수가 있어요.
네. 네.
이거 육십 도로 저기까지 캐리 하려면은 많이 어렵겠죠.
그렇죠. 저 정도면은 거의 풀 샷을 해야지 저 정도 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한번 공 있어요?
어, 지금 공, 어, 공 한번 갖다 주세요.
공이 없어요? 아, 공 있다, 나한테.
아, 어, 있으세요? 어.
갑자기 궁금해서 그러니까 육십 도로 한번, 한번 쳐볼까요?
네. 육십 도로요. 이 정도면은 거의 이제 한 핀에서 한 일곱 발 정도 뒤에 캐리하게끔 쳐야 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그쵸?
어, 역시 스핀이 많이 걸리긴 했어요.
스핀 때문에, 예.
근데 스윙 자체가 크고, 그러니까 제가 뭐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냐면은 사실 생각보다 너무 잘 치긴 잘 쳤는데, 근데 맹동섭 프로니까 저렇게 오십이 도로 친 거나 육십 도로 친 거나 비슷하게 공이 갔긴 갔지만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육십 도 웨지나 보통 샌드웨지로 여기서 저기까지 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요. 어렵죠.
그리고 지금, 어, 저 정도면 굉장히 잘 친 거잖아요.
그렇죠. 저 정도면 거의 베스트죠.
근데 아까 같이 좀 편안한 스윙으로 평상시에 툭 치는 벙커샷으로 갈 수 있는 거를 굳이 이렇게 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예. 아니, 굳이 이렇게 크, 스윙 크게 할 필요가 없죠. 스윙 크면 그만큼 미스가 많으니까요.
그렇죠. 여기서 이 탑핑 나면은 그냥,
제가 그 전 시합에 탑핑 나서 이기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십오 야드 되는 벙커샷인데 풀스가, 풀스윙 한다고 쳤다가 오십 야드 보냈습니다.
아, 뭐, 그러니까 한 방에 가고 예선 탈락도 하고 막 그럽니다.
<laughs> 예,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그 골프는 역시 그래서 확률 게임인 것 같아요.
무리하지 마세요. 예, 확률 게임이다.
네.
무조건. 진짜 오십 야드 나가지고 다음을 그린에 있었어요.
이거 빼버려야겠어.
아, 다음을 옆에 이렇게. 네.